오늘 사무엘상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에는 어떤 말씀이 있냐면 어, 연속적으로 지금 말씀에 이어지는 것은 사울이 다윗을 계속 이렇게 쫓아오고 있어요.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어, 다윗이 이 사울 왕가에 굉장히 큰 위협이 된다라는 그 사건 사실로 인해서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쫓고 있어요. 사울이 다윗을 잡기 직전이었는데 그때 블레셋이 쳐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사울이 음, 블레셋을 막기 위해서 다시 돌아갔어요. 그리고 블레셋과의 공격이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되니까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다우, 어, 다윗이 엔게디에 있습니다 라는 말을 듣고 사울이 또 이제 다윗을 쫓아서 어, 엔게디로 가게 돼요. 그래서 사울이 삼천 명의 그 특별히 선발된 사람을 뽑아서 다윗을 잡으러 가게 되는데, 사울이 도착을 했는데 거기에서 좀 이렇게 속이 안 좋았나 봐요. <laughs> 그래서 사울이 뒤를 보러, 어, 뒤를 보러 화장실을 찾은 거죠. 그래서 어떤 굴에 들어가게 됐는데 바로 이 굴이, 이 깊은 굴이 다윗과 어, 다윗의 그 함께하는 도망자들이 숨어있던 곳이었어요. 사울은 전혀 모르고 어, 자기의 그 선발된 삼천 명의 병사들도 너희는 기다리고 있어라 이렇게 얘기하고 이제 그 굴 안으로 혼자 들어갔어요. 그럼 다윗의 사람들은 사울이 저벅저벅 걸어 들어오는 것을 보고 있는 거죠. 그때 다윗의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 이 지금 사울을 반드시 다윗 당신의 손에 넘긴다고 했는데 그날이 오늘입니다. 이 원수를 다윗 당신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사울을 죽여버려라. 그 말이잖아요. 그 말을 하는데 다윗이 그들의 말을 어, 듣고 그대로 행하지 않고 조용히 사울 일을 보고 있는 사울 곁으로 가서 사울의 옷이 이렇게 길게 옷자락이 길게 늘어진 그 뭐 로브라고 하는 긴 옷을 입었는데 그 로브를 가, 가만히 살짝 베요. 그리고 사울이 그냥 갈 수 있도록 어, 그냥 둡니다. 그리고 사울이 동굴 밖으로 나아간 뒤에 얼마 정도 시간이 지나서 다윗이 그 뒤를 쫓아서 이제 말을 하는 거죠. 어, 사울 왕이시여, 어, 저는 당신을 죽이려고 하는 적도 없고 해하려고 한 적도 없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지금 어, 다윗이 당신을 죽이려고 하고 다윗이 당신의 왕가를, 왕가를 뭐 어떻게 하려고 한다고 하는데 그거 다 거짓말입니다. 보십시오. 제 손에 있는 이 옷 조각을 보십시오. 당신이 동굴에 들어왔을 때 저는 얼마든지 당신을 죽일 수 있었지만 어떻게 했다라는 거예요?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어, 사울이 그것을 보고 또 그 말을 듣고 하면서 자기가 잘못했고, 그리고 어, 네가 이스라엘의 왕이 될 거고, 그리고 이스라엘은 너로 인해서 더 강건한 나라가 될 거고, 막 그런 얘기를 다 해요. 자기 입으로. 그리고 하는 말이 뭐였냐? 나중에 네가 왕이 되면 <clears throat> 우리 사울 왕가를 좀 기억해달라. 다윗이 이러한 상황에서 승리할 수 있는 첫 번째 이유는 뭐였냐면은 음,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그가 승리했다라는 거죠.
다윗은 도망자였고 어, 빨리 이 상황을 끝냈으면 좋겠는 것이 다윗의 마음이었어요. 다윗뿐만 아니라 다윗을 쫓아다니던 그 많은 사람들도 마음이 상하고 사울로 인해 핍박을 받았던 많은 사람들도 아, 다윗이 지금 이때 사울 왕을 한 번에 딱 끝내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엄청나게 강했을 거예요. 제발 좀 사울을 죽여줬으면 하는 마, 마음이 아주 아주 강했을 거라고요. 그런데 다윗이 그 사람들의 요구, 자기와 함께 그 고난을 겪고 있는 사람들의 요구에 귀를 기울이기보다 누구의 뜻에 더 귀를 기울였냐? 하나님의 뜻에 더 귀를 기울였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라는 것은 다윗이 조용히 칼을 들고 사울 곁으로 갔을 때 하나님께서 다윗 그만해라, 하지 말아라, 손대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시진 않았어요. 네. 그런데 어떻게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 아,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은데 하나님의 음성을 내가 어떻게 듣느냐라고 질문할 때 뭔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A를 해라, 뭐 B를 해라, C는 안 된다 막 그러잖아요. 우리 막 하나님 제가 뭐 A 자매가 B 형제가 아, 너무 좋은데 하나님 제가 사귀어도 될까요? 하나님 저 회사가 너무너무 좋은데 제가 들어가도 될까요? 하나님 제가 이 선택을 해도 될까요? 하나님 제가 로또 사도 될까요? 하나님 제가 뭐, 뭐 저 건물 투자해도 될까요? 뭐 우리 이런 게 기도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이 딱 즉각적으로 딱 개입하셔서 어 그것은 해라, 그것은 하면 안 된다. 우리가 뭐 간증 같은 걸 들으면 그런 내용들이 많잖아요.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해서 어, 했고 하지 말라고 해서 안 했다. 근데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항상 하나님께서 그렇게 응답해 주시면 참 얼마나 좋겠어요. 아, 그냥 바로바로 응답을 주시니까 거의 뭐 내비게이션 같은 거잖아요. 딱 미리 아 내가 어디로 가야 되지? 삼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오, 막 너무너무 잘 알려주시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도 하시지만 그렇게 안 하실 때가 더 많잖아요. 여러분 경험상 여러분이 어떤 선택을 하고 결정할 때 항상 하나님이 A를 해라, B를 해라 이렇게 정확하게 항상 말씀하시던가요? 아니죠. 그렇게 안 하실 때가 더 많아요, 우리 삶에. 그러면 다윗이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이 다, 사울에게 손대지 마라, 사울 죽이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는데 어떻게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라는 그 표현이 되느냐? 예, 그것은 이런 거예요. 다윗은 <clears throat> 하나님의 그 큰 그림을 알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큰 그림. 우리가 이것을 잘 생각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분별합니까? 라는 여러 가지 그런 질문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 가운데 첫 번째는 하나님은 나 개인의 하나님이시기도 해요. 맞아요. 여러분 개인의 하나님이시죠. 그러나 더 큰 의미에서 하나님은 온 세계의, 온 우주의 통치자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온 세계를 그림으로 일하시는 분이 또한 하나님이시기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결정하고 어떤 것을 선택할 때 단순히 그냥 나의 필요에만 좋은 것대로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지금 다윗의 눈에는, 그리고 다윗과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사울이 죽어버리면 그것만큼 좋은 게 없죠.
사울만 죽으면 그냥 다윗이 워낙 또 능력이 있고 또 사람들이 다윗을 좋아하기도 하고 어, 다윗으로 인해 많은 마음도 얻었고, 그리고 어, 실제로 다윗이 사울의 딸 미갈과 결혼도 했고, 그리고 요나단 또한 그 다윗을 사랑하고 이 왕위는 너에게 가게 될 거야. 나는 왕이 안 되고 다윗 네가 왕이 될 거야. 뭐 이렇게 다 얘기를 한 상황이니까 다윗이 사울을 죽이고 쿠데타를 일으켜도 하는 거예요. 왕권을 잡을 수 있는 상황이었죠. 다윗의 괴로움, 따르는 사람들의 괴로움을 즉시 해결하려면 다윗이 사울 왕을 죽여버리면 되는 거예요. 너무나 간단한 일이잖아요. 그런데 다윗이 어떻게 사울 왕을 죽이지 않았냐면, 다윗은 공식적으로 하나님이 사울 왕에게 기름 부었다라는 것을 인정했어요. 그러니까 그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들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다 보면은 재밌는 게 뭐냐면 그냥 개나 소나 다 자기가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았대요. 하나님의 선지자로 세움을 받았대요. 하나님이 나를 지금 세우셨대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지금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름을 부으셨기 때문에 너는 무조건 내 말을 들어야 한다. 너는 무조건 내 뜻대로 행해야 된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네가 내 말을 듣지 않으면 너는 이렇게 되고 너는 쓸모없는 인간이 된다. 이런 식으로 사람의 인격을 어, 두렵게 만들고 사람을 공포로 사로잡아서 그 사람을 흔히 말하는, 우리가 흔히 아는 어떤 심리학 뭐라고 용어 같은 걸로 가스라이팅이라고 하죠. 가스라이팅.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사람을 되게 바보, 멍청이, 아무것도 못하는 인간, 너는 나 없으면 쓸모없는 인간, 이런 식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기름 부음 받은 나를 숭배하고 기름 부음 받은 나를 따르지 않으면 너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어. 이런 식으로 사람을 몰아가는 그런 짓을 할 수 있다. 사울 왕은 그러나 자기 입으로 나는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어, 하나님이 나를 기름 부으셨어, 자기 입으로 떠든 사람이 아니에요. 사울 왕은 사무엘 선지자에 의해서 아주 공식적이고 아주 온전한 방법으로 모든 이스라엘 앞에서 진짜 하나님이 인정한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다윗은 지금 자기의 괴로움, 자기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괴로움 때문에 저 사울 왕을 죽여버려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거예요. 공식적으로 사울 왕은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니까 하나님의 전체적인 그림이죠. 자기가 하나님의 전체적인 그림 안에서 저 사람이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인데 내가 지금 너무 힘들고 내가 함께하는 사람들이 너무 힘들다고 사울 왕을 자기가 죽여버리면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기름 부으셔서 세운 것을 자기가 어떻게 하는 거예요? 대놓고 적대하는 거죠. 그럼 그것은 사울 왕을 적대한 것을 넘어서 누구를 대적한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사울 왕처럼 공식적으로, 공식적으로, 어, 공식적으로 이렇게 인정받고 기름 부음을 받은 이 모습에 대한 다윗의 인내를 얘기하고 싶은 거지. 그 안에서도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목사들 중에 되게 자기가 뭐 엄청난 뭐 놀라운 계시를 받고 뭐, 뭐 사도 바울처럼 뭐 지극히 큰 계시를 받은 것처럼 하고 자기가 뭐 담임이니까 자기 맘대로 해야 되고 막 이런 인간들도 있어요. 예, 물론 그런 인간들도 있는데 그런 인간들이 사람들을 되게 두렵게 만들 때가 있죠. 그래서 막 어, 너 담임 목사인 내 말 안 들으면 어떻게 되고 저떻게 되고. 예. 여러분 그냥 그런 것들은 그러니까 우리가 이성적으로 판단할 때도 그렇게 자기에게 대해서, 그러니까 내가 목사님에 대해서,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막 저주의 말이나 어, 다윗처럼, 다윗이 사울을 괴롭히지 않았잖아요. 다윗이 사울을 어떻게 하려고 한 게 아니었잖아요. 다윗은 사울을 위해 충성을 다했어요. 그거는 사울도 알고 요나단도 알고 이스라엘 사람들 다 알아요. 그런데 사울 안에 있는 질투심과 사울 안에 있는 그 열등감과 다윗을 향한, 그리고 뭔가 인기가 다 다윗에게 갈 것 같은 그런 사울의 개인적인 문제로 인해서 다윗을 핍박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윗 자체가 사울을 어떻게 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생각하세요. 여러분이 여러분 담임 목사나 여러분이 뭐 존중하는 리더를 여러분이 의지적으로 막 저 사람 이상한 사람이야 그렇게 한 게 아니고, 어 그 뭐 성경의 진리 안에서 그 사람을 잘 따르고 순종하고 나에게 맡겨진 일을 잘했는데 그 리더가 갑자기 좀 돌아가지고 나에 대해서 나쁜 말을 하고 나에 대해서 뭔가 사람들 사이를 이간질시키고 뭔가 나에 대해서 사람들 사이에서 나를 부정적인 인간으로 만들어 놓고, 여러분 그런 일이 있으면 그럴 때에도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이니까 다윗을 이렇게 딱 갑자기 <laughs> 모범으로 삼아서 나는 그래도 끝까지 저 사람을 뭐 그냥 하지 않겠다. 그거랑 좀 달라요. 자기가 어떤 지위와 능력을 가지고 여러분을 찍어 누르고 여러분 뭐가 너가 뭐가 잘못됐고 뭐가 잘못됐고 넌 내 말만 들어야 되고, 이거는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 생각을 하세요. 스스로 생각을 해서 아, 이 부분이 뭐 정말 아닌 것 같은데 그럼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말을 했는데 어, 그 말을 듣고 뭐 이성적으로 아, 나는 이렇게 이렇게 생각해서 이렇게 말한 거다, 뭐 이해가 되면 상관없지만 계속 감히 네가 나한테 어 막 감히 네가 나한테 뭘 말을 걸어? 그러면서 마치 그 사울이 그 단창으로 다윗을 벽에 박아 죽이려고 했던 것처럼 여러분을 막 죽이려고 행동하고 하면 그것은 뭐다? 예, 잘못된 거다. 예. 예, 그런 내용들을 말하고 싶은 거예요. 저는 오늘 이 사무엘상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서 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데 있어서 지금 다윗처럼 상황이 열렸다고 해서 그게 무조건 하나님의 뜻이냐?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상황이 열리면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할 때가 되게 많아요. 다윗 입장에서는 지금 자기가 그 이렇게 기도 제목이잖아요. 아, 하나님, 제가 정말 사울의 이 괴로움으로부터 제, 저를 함께 따르는 사람들도 너무 힘들어하고 괴로워하는데 거기에서부터 좀 어떻게 좀 살아, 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 뭐 살 길을 보여주십시오. 살 방법을 좀 알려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한 거죠. 자기 괴로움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고, 다윗은 그런 사람이니까. 그런데 정말 때마침 사울 왕이 제 발로 혼자서 그 굴 안으로 걸어 들어왔어요. 이거 얼마나 좋아요. 그러면은 이제 사울 왕을 아, 하나님이 내 손에 죽이려고 이렇게 주셨나 보다. 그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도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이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붙이려고 하는 데인데 그날이 바로 오늘이네요. 다윗 어, 대장님 정말 오늘을 놓치시면 안 돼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다윗은 상황을 보고 상황만을 보고 하나님의 뜻을 판단하지 않았다라는 거. 예. 상황이 열렸다고 해서 아, 이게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원하시는 뜻인가 보다라고 하지 않았다라는 거. 좀 그 사실을 우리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하나님의 큰 그림. 상황은 열렸어. 와, 자, 상황은 열렸죠. 그런데 상황이 열렸는데 내가 지금 사울 왕을 죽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큰 그림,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사울 왕을 내가 죽였다. 그렇게 되면은 상황은 열렸지만 하나님의 그 기름 부으신 자를 내 손으로 죽이는 것에 대해서는 충돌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한다고 할 때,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할 때는 어떤 한 가지 사인만을 보고 그대로 행하기보다는 그 교차적인 체크가 필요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기도해야죠. 당연히. 하나님께 신뢰하는 영적인 지도자에게 그 상황에 대해서 나누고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함께 하나님을 뜻을 구해 주십시오. 또 한 가지가 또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여러분이 그 예수님을 모를지라도 여러분을 잘 알고 사랑하는 친구들이나 이렇게 선후배들 뭐 있을 거예요. 그런 사람들과의 만남과 대화 속에서 한번 지금 고민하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그러면 의외로 거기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통찰이 또 있어요. 믿지 않는 사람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러한 여러 가지 것들이 이렇게 딱 모아졌을 때 우리는 그 안에서 어떤 한 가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면서 이렇게 행하는 거죠. 그리고 결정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어긋나고 이것도 어긋나고 저 사람은 이렇게 말하고 이 사람은 이렇게 말하고 또 내가 기도하면서는 또 이런 마음이 들고 이게 막 너무 어그러지고 이게 균형 이게 균형 잡히지 않는다면 우리는 더 기다리라는 사인으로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가장 큰 방향성은 하나님의 큰 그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큰 그림. 어, 내가 저 사람을 찍어냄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느냐. 네. 다윗이 사울을 찍어내서 죽임으로 인해 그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느냐. 그리고 그 이후에 쿠데타로 다윗이 왕권을 잡았을 때 정말 하나님께서 이 다윗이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하시는 그 다윗이 될 수 있느냐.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생각해 보면, 아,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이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이 아닐 수 있겠구나라는 어느 정도의 분별, 어느 정도의 가이드라인이 생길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